전국에 계시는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창원축구센터입니다. 지금부터 2016 인천국제공항 내셔널리그 23라운드 경기 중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보내드릴 경기는 창원시청과 부산교통공사, 부산교통공사와 창원시청의 맞대결입니다. 네, 창원시청의 선수 라인업 살펴보겠습니다. 골키퍼 김경두, 박재완, 하재훈, 김창희, 이정환, 최명희, 임종욱, 최권수, 태현찬, 김만희, 이상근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부산교통공사의 선수 라인업입니다. 골키퍼 한상혁, 이재광, 유수철, 서열, 신연수, 장순규, 김민규, 이재규, 표하진, 이승하, 공태하 선수가 선발로 나와 있습니다. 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먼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하는 팀이 붉은색 유니폼의 창원시청, 그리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을 진행할 팀이 파란색 유니폼의 부산교통공사입니다. 신장도 189cm에 91년생, 아주 전도 유망한 선수로 앞을 기대해도 좋은 선수 아닐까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한상혁 키퍼 길게 차준 것. 앞쪽에서 헤딩 경합. 하지만 이 손을 써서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한상현 선수 킥 능력이 굉장히 좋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한 번에 골대로 넘어가는 줄 알았어요.
네, 맞습니다. 뭐 미드필드는 뭐 허리라고 보여지죠.
네, 안쪽으로 원투 패스.
자, 기회인데요. 슛!
아, 네, 수비 발 맞고 나가면서 코너킥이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수비 발 맞고 들어가는 경우도 종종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다시 한번 드로잉으로 공격이 이어지겠습니다.
자, 좀 더 단조로울 필요가 있어요. 자, 좀 단조롭다는 얘기는 무엇이냐면은 수중전에서는 특히 컨트롤 미스도 굉장히 많이 미끄럽기 때문에 컨트롤 미스라든지 패스 미스라든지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단순하게, 특히 수비 위치에서는 더 단순하게 걷어낸다든지 뭐 이런 플레이가 좀 좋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창원시청 잘 따냈고요. 좋습니다.
자, 열렸죠?
아, 수비 맞고 나오면서 다시 한번 공 따냈는데요. 네, 발이 좀 높았습니다.
자, 지금은 파울이죠.
예, 그렇습니다.
이상은 선수의 센스 있는 컨트롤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난 경기에서 이상은 선수가 정말 그림 같은 궤적의 프리킥을 성공을 시켰거든요. 오늘 또 한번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야, 이상근 선수가 지난 라운드 경기 경주 경기에서 팀 내 두 골을 기록을 하면서 창원시청 팀의 통산 400골을 기여할 정도로 굉장히 좋은 슈팅을 갖고 있는 선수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골을 넣고 그 경기 인터뷰에서 우리 팀의 동생들이 좋은 이 킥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 있는데 나야 오늘 감이 좋아서 한번 내가 차겠다고 <laughs> 얘기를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오늘은 또 어떤 선수가 프리킥을 준비할지 한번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신 있는 발언이었죠.
지난 경기 저 위치보다 조금 더 뒤쪽에서 깔끔하게 성공을 시켰는데요. 오늘 경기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우선 조금 높게 벗어나면서 골문 위쪽으로 향했습니다.
자, 지금 뭐 오른쪽 포스트를 보면서 슈팅을 날렸던 굉장히 좋은 슈팅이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임종욱 선수죠. 자, 전방 앞으로 또 pressing 들어가죠.
네, 수비 헤딩 아주 좋았고요. 했고요. 장순규 들어갑니다.
자, 반대 가야죠. 그렇죠.
네, 반대 전환 아주 좋았습니다. 오른쪽 사이드라인
자, 단졸하게, 아이고, 컨트롤 미스 났습니다. 바로 올려줘.
드리블 돌파 시도. 네, 수비 잘 걷어냈습니다. 네, 드로잉 공격으로 부산교통공사의 공격 이어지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반대로 가야죠.
원투 패스 아주 좋았고요. 돌파 좋았습니다.
자, cutback.
네, 선수 넘어진 게 조금 아쉬운데요.
자, 열렸죠.
슈팅 찬스죠? 슛!
슈팅!
네, 키퍼 선방에 막혔습니다.
자, 최건수 선수죠.
네, 그렇습니다. 최건수 선수 또한 아주 훌륭한 선수입니다. 가슴 트래핑 잘 받았고요. 슈팅 찬스!
자, 열렸죠.
네, 어떻게 보면 행운의 찬스인데요.
자, 골!
선취골 부산교통공사가 기록합니다. 정말 멋진 골이 들어갔는데요.
자, 김민규 선수죠.
네, 김민규 선수 수비 맞고 나온 거 놓치지 않고 끝까지 집중력 발휘해서 창원시청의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자,
이상근 선수 앞쪽으로 한번 길게 찔러봤습니다만 조금 길어서 사이드 라인으로 나갔습니다. 드로잉 준비하고 있는 부산교통공사.
단조롭게 리턴 걷어내겠죠. 자, 이대로 끝나네요.
네, 그러면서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 종료를 알렸습니다. 전반전 부산교통공사가 1대0으로 창원시청에게 불의의 일격을 날리면서 지금 1대0으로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교체 투입 없이 후반전 진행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렇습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네, 창원시청 초반부터 압박이 아주 타이트했는데요. 네, 창원시청 공 잘 따냈고요.
뭐 창원시청 충분하게 시간이 있기 때문에 천천히 하나씩 준비하면서 경기에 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헤딩 경합. 네, 그렇습니다. 네, 임종욱 선수 뒤쪽으로 빼줬고요. 최명성,
자, 그쵸. 요렇게 또 이쪽으로 가나요?
다시 최명성. 임종욱 선수 공 잡을 때 네, 몸싸움 아주 거칠게 들어갔는데요.
자, 반대죠. 부산볼이죠.
네, 부산교통공사의 볼이 선언되면서 공격권이 넘어갔습니다.
자, 이거 창원시청이 준비를 해왔나요? 좀 반대 전환을 할 필요가 좀 많이 보여지는데.
뒤쪽으로 빼줬고요. 서열 왼쪽 사이드 쪽으로 길게 찔러줬습니다. 아, 좋은 찬스죠? 골키퍼 선방.
자, 끝까지 해줘.
네, 키퍼 잘 지켜냈습니다. 아, 방금 참 위험한 장면이었어요.
네, 맞습니다.
장순규. 공 가로챘고요.
자, 역습이죠.
공격, 좋은 공격 찬스입니다. 돌파에 들어가고요.
최명희 바로 가나요?
아, 슈팅이 바깥으로 벗어났습니다.
자,
아, 정말 안타까운 찬스였는데요.
아깝게 빗나갔죠.
찬스였거든요.
자, 사이드 열리죠.
다시 창원시청의 공격 전개.
자, 태현찬 선수 줘야죠.
네, 잘 봤습니다.
옵사이드 아닙니다.
네, 크로스 올린 거.
자, 제공볼 줘.
아, 네, 키퍼 품에 안겼습니다. 아, 공격 전개는 그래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아주 파이팅 넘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아, 네, 골키퍼 2대1 찬스 또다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자, 열렸나요? 골!
또다시 창원시청의 그물을 흔들면서 아, 네, 김현수 선수의 득점이 나왔는데요.
자, 신연수 선수죠.
자, 창원의 공격.
자, 반대 넘어와야죠.
네, 뒤쪽으로 공 흘려줬고요.
자, 그쪽으로 또 가나요?
다시 빽빽한 곳으로 줬습니다. 네, 짧은 패스 한번 이용해 봐야겠죠. 네, 공 흘러가서 창원 다시 공 잡았습니다.
자, 지금 포지션을 보면은 오른쪽에 이 네 군데로 나눠지면은 20명 가까이가 다 이쪽에 있어요.
네, 좋은 찬스입니다.
자, 접어야죠.
임종욱.
슈팅!
네, 반대편 골문을 흔들었습니다. 임종욱 선수.
임종욱!
네, 임종욱 선수의 득점이 나오면서 경기 스코어 2대1로 추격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처럼 오른쪽에 있다가 빠르게 전환한 다음에 반대 전환하면서 바로 득점까지 날 수 있는 임종욱 선수죠.
네, 잘 봤습니다. 터치도 좋았고요.
자, 서포터 해줘야죠. 그렇죠.
창원시청이 분위기를 좀 탔습니다. 다시 뒤쪽.
자, 안되면 빠르게 전환하고. 또 열렸어요.
네, 좋았고요.
열렸어요.
아, 슈팅이 골문 바깥으로 벗어났습니다. 아, 너무 아쉬워하는 선수인데요. 하지만 이런 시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최건수 선수.
앞쪽으로 임종욱의 코너킥. 뒤쪽에서 흐르는 세컨 볼 한번 슈팅 때려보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사이드 가죠.
네, 사이드를 벌려줬고요. 임종욱.
크로스 올린 것, 예, 부산 헤딩 잘 걷어냈습니다. 최명성. 최명성 선수 정말 노련합니다. 다시 바깥쪽 임종욱.
자, 한번 잡고 올려야죠. 바로. 그쵸?
좋은 크로스 올라왔고요. 키퍼 펀칭.
자, 굉장히 좋은 크로스인데요.
수비 아주 센스있게 잘 걷어냈습니다. 이거 터치 좋았더라면
자, 한 번에 사이드 가죠. 그쵸?
네, 창원시청의 공격.
굿패스입니다.
다시 한번 네, 땅볼 크로스 수비에 걸렸습니다. 이재규.
자, 역습인데요. 자, 최명희 선수가 좋은 커팅을 해줬네요.
네, 수비 잘 지켜냈죠.
역시 부산 뭐 급한 거는 창원시청이기 때문에 좀 더 적극적으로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길게 던져줬고요. 이동현 잘 받아줬고요. 뒤쪽 슈팅 찬스 나왔습니다. 엄청난 골이 나왔습니다. 41분에 동점을 만드는 골.
자, 멋진 골로 보답하는 창원시청.
태현찬 선수의 골이 나왔습니다. 역시 태현찬 선수 왼쪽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수비 괴롭히고 있고요. 임종욱 크로스 올린 것!
자, 야,
네, 수비 머리 맞고 걷어냈습니다. 드리블 쳐봤고요. 하지만 수비 잘 걷어냈습니다. 다시 한번 최명성.
자, 역습인데요.
부산의 역습 찬스.
자, 솔로프를 빨리 가지고 가죠.
왼쪽 비어있고요. 선택은 왼쪽 잘 봤습니다.
자, 단조롭게 가죠.
슈팅! 하지만 임팩트가 정확하지 못하면서 골문 바깥으로 벗어났습니다.
아! 자, 김민규 선수.
공격 전개 과정은 아주 훌륭했거든요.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갔어요, 지금.
예, 그렇습니다.
굉장히 좋은 화력을 보여. 자, 반대 열렸죠.
반대 봤습니다. 오른쪽.
자, 빨리 문전으로 가줘야 됩니다.
이상근 선수 감각이 좋은 선수인데요. 잘 봤습니다.
단조롭게 열렸다.
그리고 슈퍼 세이브가 나왔습니다.
아! 표하지.
한성혁 선수의 슈퍼 세이브. 이게 안 들어갔습니다. 또 이거 엄청난 세이브 나왔는데요.
자,
높이 한번 차 올려봤는데요. 만약에 오, 네, 창원시청의 공격 찬스 줘야죠.
줘야죠, 줘야죠, 줘야죠.
왜 안 줬습니까? 이거 너무 아쉬운데요.
아! 자, 이렇게 마무리 되죠.
교통공사 헤딩 잘 걷어냈고요. 이렇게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오늘 네, 스코어 2대2로 두 팀 무승부를 기록을 했는데요. 오늘 경기 이렇게 재밌을 수가 없습니다.